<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마음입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 여러분과 함께 꿈이 있는 아내는 늙지 않는다. 김미경 님이 지으신 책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4월 14일 토론토는 눈이 <laughs> 내리고 있습니다. <laughs> 정확히 frozen rain이 내리고 있어요. 하얗게 세상이 덮였습니다. <laughs> 4월 중순에 세상에 이게 웬 말이란 말이에요. <laughs> 어제부터 그 워닝이 있었어요. 내일 그 frozen rain이 오니까 조심하라고. 그런데 진짜 이렇게 frozen rain이 와서 하얗게 덮였고요. 마치 한겨울처럼 그렇게 바람 불고 눈이 내리고 눈하고 이렇게 비하고 섞인 같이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굉장히 너무 어이가 없고 도대체 봄은 언제 온단 말인가 그런 한숨이 나오기도 하는데, 한편으로는 와, 이번에 올 봄은 정말 얼마나 굉장한 봄이 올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춥다가 <laughs> 꽃이 피고 정말 따뜻한 봄이 오면 얼마나 황홀하고 얼마나 기쁠지 다가올 봄에 대해서 더 기대하고 더 반갑게 맞이할 준비를 단단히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꿈이 있는 아내는 늙지 않는다. 이 책을 함께 나누면서 여러분과 함께 꿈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꿈이 우리를 성장하게 할까요? <laughs> 꿈은 팔자를 바꾸는 도구. 행복하십니까? 라는 질문에 물론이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 처음 이 책을 집필하던 당시 영국 레스터 대학에서 세계 178개국을 대상으로 행복지수를 조사한 결과 우리나라는 102위였고 서울은 세계 10대 도시 가운데 행복지수 꼴찌 도시로 꼽혔다. 과연 우리의 행복지수는 그동안 얼마나 올랐을까? OECD 국가를 대상으로 한 행복지수 조사에서 우리나라는 총 34개국 중 33위 최하위권을 기록했다. 자살률, 출생률, 평균 수명, 주관적 행복도, 환경오염 등의 가중치를 매겨 산정한 이 행복지수에서 자살률, 출생률과 더불어 주관적 행복도 부분에서 낮은 점수를 기록했다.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행복하지 않다고 생각하며 산다는 의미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행복해질 수 있을까? 돈을 더 많이 벌면, 걱정거리가 다 해결되면, 갖고 싶은 것을 다 가지면 행복해질까? 그렇지 않다는 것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잘 알 것이다. 나는 행복한가 그렇지 않은가는 무엇을 어떻게 받아들이는가에 따른 선택의 문제다.
결혼 전 잘 나가던 학원 강사였던 진선 씨. 그녀는 결혼과 동시에 전업주부의 길로 들어섰다. 남의 아이를 가르치다 보니 내 아이들도 잘 키우고 싶은 마음에서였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다. 지인 하나 없는 낯선 도시에서 아이 둘을 키우며 그녀는 나날이 우울해져 갔다. 남편은 일에 바빠 새벽녘에 나가서 밤늦게 들어왔고 아이들은 엄마 속을 아는지 모르는지 칭얼대고 보채기에 바빴다. 하루는 자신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아이를 미친 듯이 때리고 있는 자신을 발견했다. 아이의 우는 소리가 심상치 않아 옆집에서 경찰에 신고하려 했다는 소리를 듣고 진선 씨는 그만 퍼뜩 정신이 돌아왔다. 스트레스로 자신이 미쳐가고 있다는 사실을 그제서야 알게 된 것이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 남편을 설득해 헐값에 집을 팔고 친정 부근으로 이사를 가 친정엄마의 도움을 받고 나서야 안정을 되찾았다. 아이들이 훌쩍 자란 후 그녀에게 두 번째 고비가 찾아왔다. 중학생이 된 둘째가 집에만 오면 툴툴대며 엄마를 잡아먹듯 대들길래 그저 사춘기려니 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아이가 학교에서 왕따를 당하고 있었다. 담임 선생님마저 가세해 아이의 잘못으로 몰아세우는 상황이었다. 세상에 내 아이 편이 하나도 없다는 게 마음이 아파 아이를 끌고 집 앞 공원으로 간 그녀가 아들에게 물었다. 네가 하자는 대로 할 테니 엄마한테 말 좀 해봐. 엄마, 우리 이 나라 떠나서 살면 안 돼요? 처음으로 힘겨웠던 속내를 보인 아들을 붙잡고 그녀는 펑펑 울었다. 아이 문제로 벼랑 끝에 내몰린 부부는 고민 끝에 이민을 떠나기로 결정했고 두 달간의 미국 답사길에 올랐다. 살 곳도 알아보고 작은 가게라도 찾아볼 심산이었다. 하지만 이민 역시 쉽지 않았다. 말도 안 통하고 아는 이도 하나 없는 낯선 타국에서 부부는 의기소침해졌다. 결국 남의 나라에서 죽도록 고생할 바에야 조금만 더 정신 차리고 살아보자 라는 생각으로 한국으로 돌아왔다. 그러자 미국행에 들떠있던 아이들이 실망감에 엇나가기 시작했다. 엄마 아빤 용기도 없어? 왜 이민을 못 가요? 섣불리 직장을 그만둔 남편도 후회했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다. 직장도 없이 남편과 집안에 들어앉아 하루하루를 아이들과의 전쟁에서 시달리는 나날이 계속됐다. 이제 먹고 살 일마저 막막해진 진선 씨는 자신에게 닥친 이 고비들이 힘겹기만 했다. 자신이 뜻한 대로 노력한 대로 보상을 받던 미혼 시절이 가슴에 사무치게 그리워졌다. 과연 그녀에게 닥친 이 고비는 축복일까 저주일까?
지지리도 가진 것이 없는 남자가 있었다. 가난한 과부의 아들로 태어나 제대로 학교도 다니지 못한 채 농장에서 감자캐기 등 힘든 일을 마다하지 않았던 그는 열심히 노력한 끝에 30살의 나이에 청년 실업가로 성공해 규모가 큰 기업을 이끌어가기 시작했다. 하지만 성공을 맛보는 것도 찰나. 회사가 한창 성장할 시기에 암 진단과 함께 1년 시한부라는 판정을 받았다. 그는 미친 듯이 화가 났다. 내가 뭘 잘못했다고 왜 신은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실까? 오랫동안 분해하며 울던 그는 다시금 생각을 정리했다. 그래, 기왕에 죽는다면 있는 돈 다 털어서 어렵게 사는 사람들이나 도와주고 죽자. 그래서 그가 번 돈으로 장학재단을 만들고 대학을 설립해 돈이 없어 공부하지 못하는 많은 젊은이들에게 기회를 주었다. 또 자선재단을 만들어 가난한 사람들을 도왔다. 지금 그의 재단은 세계 3대 자선재단으로 꼽힌다. 그의 도움으로 공부한 인재들이 그의 기업에 들어와 회사를 더욱 튼튼하게 키웠다. 그렇게 그는 자신의 재산을 모두 사회에 환원했다. 33살에 1년 시한부 판정을 받았던 그는 90살이 넘도록 건강하게 살다가 사람들의 축복 속에서 세상을 떠났다. 그 사람이 바로 석유왕 존 데이비슨 록펠러이다. 록펠러가 30대에 받은 암 선고는 축복일까 저주일까? 한 가장이 실직했다. 실직해서 돌아온 남편을 보고 아내는 억장이 무너져 울음을 쏟아냈다. 일주일이 넘도록 울던 아내가 갑자기 울음을 멈추고 남편에게 이야기했다. 여보, 지금 우리에겐 돈도 먹을 것도 없어요. 단지 아이들만 있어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애들 말고도 우리에게 있는 게 또 있더라고요. 남편은 궁금한 듯 아내의 얼굴을 보았다. 시간. 당신에게 이제 시간이 생겼어요. 당신이 그동안 쓴 글, 돈은 많이 못 벌었지만 다 좋은 평가를 받았잖아요. 이제 당신의 그 재능을 펼치는데 시간을 쓰세요. 당신한테 남은 하나의 재산을 활용할 때가 온 거예요. 마음 편하게 못 썼던 글을 실컷 써보세요. 아내는 펜과 종이를 꺼내 남편에게 주었다. 글쓰기를 좋아했지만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세관에서 일했던 남편은 그때부터 아내의 격려 속에 죽어라 글만 썼고 마침내 불후의 명작을 남겼다. 그 작품이 바로 주홍글씨이고 그의 이름은 나데니얼 호손이다. 그의 인생에서 실직은 축복일까 저주일까?
자, 이제 만약이라는 단어를 넣어 이 세 사람의 인생을 다시 들여다보자. 먼저 시한부 선고를 받았던 록펠러. 만약 그가 암 선고를 받은 후 세상을 원망하고 운명에 좌절했다면 어땠을까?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런 일이 생기지? 얼마 못 살고 죽는다고? 좋아. 그럼 내가 먼저 죽고 말겠어. 그가 극단적인 선택을 해 자살이라도 해버렸다면 암 선고는 엄청난 저주의 신호탄이 되었을 것이다. 직장에서 실직을 당한 호손의 경우도 다를 바 없다. 이렇게 실직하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요? 당신 때문에 못 살아. 어서 나가서 돈 벌어와요. 만약 그의 아내가 울고 불며 난리를 친 후 현실이 버거워 남편과 아이들 몰래 새벽에 도망이라도 쳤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호손은 펜을 드는 대신 아이들 손을 붙잡고 강으로 갔을지도 모를 일이다. 이 이야기에서 처음 등장하는 진선 씨는 우리 회사에서 주최한 꿈, 아내와의 대화 모임에서 만난 분이다. 30, 40대 주부들이 주를 이룬 가운데 나와 비슷한 연배로 보여 처음부터 눈에 띈 그녀가 담담하게 들려준 지난날의 이야기는 결국 그날 모임에 참가한 사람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만들었다. 정작 당사자는 여유 있는 미소를 짓고 있는데도 말이다. 결과부터 말하자면 그녀는 지금 안정된 수익을 올리고 있는 프랜차이즈 커피 전문점의 어엿한 사장님이다. 그녀의 가슴을 아프게 했던 둘째는 해병대에 지원해 군복무 중이며 첫째 또한 카투사에 있다. 이민을 단념한 후 그녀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던 걸까? 여러 고비 끝에 그녀는 결심했다고 한다. 이렇게 아이들과 전쟁하듯 싸우며 집에서 손가락이나 빨고 있을 바에야 밖으로 나가자. 가슴 졸이며 사춘기 아이의 방문을 부여잡고 두드리는 대신 그녀는 집 현관문을 열고 뛰쳐나갔다. 현실 앞에서 그녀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걸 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했던 것이다. 학원 강사 시절 다양한 학부모를 상담해 본 경험 덕에 고객을 대하는 것도 어렴풋이 알고 있었다. 처음에는 무턱대고 남편의 퇴직금과 주식에다 대출까지 받아 식품 사업을 벌였다가 고생스러운 경험만 잔뜩 하기도 했다. 하지만 3년간의 서툰 사업을 접었을 때 그녀는 전혀 지치지 않았다. 그래, 이것저것 다 겪어봤는데 설마 이보다 더 못할 일이 있겠어? 비록 결과는 좋지 않았지만 혹독한 사회 경험도 치러본 터라 자신감은 더 커졌다. 이후 다시금 철저한 준비 끝에 차린 것이 바로 지금의 커피 전문점이었다.
10여 년이 다 되어가는 지금 그녀에겐 예상치 못한 안정기가 찾아왔다. 커피 전문점은 운영 노하우가 여기저기 입에 오르내릴 정도로 탄탄해졌고 속썩이던 아들 둘은 집 밖에서 고군분투하는 엄마의 모습을 보며 저절로 철이 들더니 이제는 효자소리 듣는 든든한 녀석들이 되었다. 교육은 희생과 주입이 아니라 보여주는 것임을 뒤늦게 깨달은 진선 씨는 가끔 상상해보곤 한다. 만약 그때 내가 일을 하지 않고 계속 집안에서 애들과 아웅다웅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 애초에 자신이 아이들 키우고 살림하는 것보다 지금처럼 돈을 벌며 일하는 것이 더 적성에 맞는다는 사실을 그녀는 확실히 알고 있었다. 많은 사람이 저주와 같은 난관에 봉착하면 더 큰 저주로 대응하곤 한다. 충격과 원망에 사로잡히다 저주받은 인생을 자기 자신도 저주하면서 바닥으로 가라앉는 비극을 초래하는 것이다. 아직 포기하기 이른 시점임에도 불구하고 현실의 버거움을 못 이겨 스스로 인생을 바꿀 선택의 기회마저 버린다. 병에 걸리고 실직을 당하고 가정이 풍파를 겪는 현실은 하늘이 내린 저주가 아니라 살면서 의도치 않게 마주치는 난관이다. 이 난관을 스스로 저주로 명명한 뒤에는 실제로 모든 현실이 저주스럽게 돌아간다. 하지만 난관을 다시금 해석해 본다면 위기는 곧 기회라는 뻔한 말이 정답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 진선 씨도 지금의 여유로운 미소를 갖지 못할 수도 있었다. 여전히 그녀의 인생은 진행 중이지만 과거와 달라진 점이 있다. 그녀는 그 어떤 난관도 팔자 탓, 운 탓으로 돌리지 않는다. 여자가 돈을 벌게 되는 상황이 팔자 센 것이 아니라 자신을 그 속에 방치하는 것이 가장 팔자 나쁘게 살아가는 거예요. 눈앞에 나타난 난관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은 엄청나게 달라질 수도 있다. 인생은 행복한가 아닌가의 문제가 아니라 행복하게 만들 것인가 아닌가에 달려있다. 삶의 주인은 바로 나다. 행복도 불행도 내가 선택하고 내가 해석하는 만큼 달라진다. 결과적으로 축복도 내가 만들고 내가 내리는 것이요. 저주도 내가 만들고 내가 내리는 것이다. 당신에게는 하루에도 몇 번씩 여러 가지 선물꾸러미가 배달된다. 그런데 선물꾸러미가 10개 배달되면 그 중에 받아서 좋고 행복한 꾸러미는 한두 개밖에 없고 8개는 도대체 왜 내게 왔는지 모르는 선물들이다. 물론 겉포장만 보고 판단한 것이다. 그러나 겉포장이 엉망이라도 내 인생은 왜 이렇게 운이 없지? 나 왜 이렇게 재수없지? 라고 생각하지 말고 끝까지 가보아야 한다.
겉포장은 저주지만 굴복하지 않고 끝까지 가다 보면 그 속에 들어있는 작은 알맹이를 발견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것이 바로 행복의 실마리다. 그 실마리를 붙잡고 저주 같은 삶을 행복으로 전환할 수 있어야 한다. 이 세상에서 인생을 멋지게 성공적으로 살아낸 사람은 늘 행복했던 사람이 아니라 저주 속에서도 끝까지 행복의 실마리를 찾아낸 사람이다. 행복은 원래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행복하려고 노력해 나가는 과정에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발견하는 것이다. 저축하면 돈이 쌓이고 돈이 쌓이면 이자가 나오는 것은 세상의 이치다. 그런데 저축하면 이자가 나오는 것은 돈만이 아니다. 능력도 자꾸 훈련하다 보면 이자처럼 늘어나게 마련이고 지식도 경험과 체험을 계속 쌓아가다 보면 이자처럼 내 것이 되어 있다. 그렇다면 행복이란 대체 뭘까? 행복에 대한 김미경식 정의는 행복은 이자라는 것이다. 인생은 늘 행복하지만은 않다. 불행한 일이 더 많이 생길 수 있는 게 우리 인생이다. 다만 그 불행한 일을 행복한 일로 옮겨 놓을 때까지 꾸준히 노력하다 보면 행복이라는 이자를 받게 되는 것이다. 결국 불행이라는 원금 없이는 행복이라는 이자를 받을 수가 없다. <laughs> 제가 여러분과 함께 이 글을 읽으면서 김미경 님이 그 강의하시는 모습이 많이 떠올랐습니다. 마치 제가 이 책을 읽을 때 이렇게 친한 언니랑 만나서 재미있는 수다 한 판을 떤 그런 느낌이었어요. 열정을 가지고 정말 그 넘치는 에너지를 느낄 수 있었고, 그 안에 저에게 주는 또 값진 교훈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정말 매일매일 선물꾸러미가 우리에게 도착하는데 어떤 것은 겉으로 보기에 불행인 것 같고 저주인 것 같지만 우리는 그 안에서 행복이라는 실마리를 찾을 수 있고 행복과 기쁨이라는 것으로 그 선물을 바꿀 수 있다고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 행복이라는 실마리를 붙들고 내 인생을 꾸준히 멋지게 성실하게 살아내다 보면 그 모든 것이 늘 감사하고 행복이었다는 것을 알게 된다고 이 책에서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 모든 것에 행복이라는 이자가 붙는데요. <laughs> 오늘 제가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4월 14일인데 캐나다에 이렇게 눈이 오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너무 어이가 없고 밖에 나가기 굉장히 불편한 그런 상황이지만 어찌 생각해 보면 이건 역시 너무너무 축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4월에 어떻게 이렇게 멋진 눈을 <laughs> 볼 수 있겠어요? <laughs> 오늘이 지나고 또 내일이 오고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 이런 선물꾸러미들이 배달될 텐데 전 오늘 이 책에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는 그 속에서 행복의 실마리를 계속 찾아가고 모든 선물꾸러미들을 행복과 감사의 아름다운 선물꾸러미로 그렇게 생각하면서 제 인생을 멋지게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 어떤 선물들이 배달되었나요? <laughs> 모든 선물들이 여러분 인생에서 행복이라는 이자가 막 붙어나가는 그런 귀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책을 나눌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제 마음 안에 있는 진정한 사랑을 여러분께 보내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